짜잔! 오늘 보여드릴 것은 소명한방 숨숨 한방 젤리입니다. 요거 맛있거든요. 저희 아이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이거 진짜 맛있는데.
어?
맞아.
좋아하는 거야? 이거 저번에도 한번 먹었었지, 그지? 소명 숨숨 한방 젤리 너무 맛있어. 벌꿀이 들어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너 먹고 싶어요?
네.
좋아요. 아빠 까줄게요.
저 숨숨한 젤리 또 있어요?
그렇게 자, 맛있게 먹어. 우리 유연이가 정말 잘 먹거든요. 유찬이도 너무 잘 먹고, 그지? 쪽 짜서 냠냠냠냠냠. 무슨 맛이야?
응.
꿀맛. 맛있나요? <laughs> 소명한방 숨숨 한방 젤리입니다. 제가 느낄 때는 이 소명한방 숨숨 한방 젤리가 좀 더 단맛이 나는 것 같아요. 달콤합니다. 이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저번에 요거 한번 먹은 다음에 저희 부모님도 하나씩 드렸는데
나도 먹고 싶다, 달콤.
너무너무 달콤하고 건강에도 좋고 홍삼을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젤리 스틱으로 돼 있어요. 젤리 스틱. 여기 보시면은 정제수 배 농축액, 적포도 농축액, 홍삼 정차, 우유 대두 함유. 저는 이 사양벌꿀이 들어가니까 꿀맛이 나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요.
아빠 이거 한번 뜯어줘. 이거 젤리 같은 거.
먹고 싶어? 응.
젤리 같은 거예요.
소명한방 숨숨 한방 젤리라는 거야.
오, 그러네.
응. 먹고 싶어? 여기 되게 좋은 거 많이 만드는 데거든?
아빠 이거 한번 뜯어줘봐요.
뜯어줘봐.
맛있죠?
맛있어?
아니고.
오.
비비.
홍삼 맛이야, 홍삼. 홍삼 정차 사양벌꿀, 홍삼 추출액. 홍삼이 중요한 거.
또 먹고 싶다, 이거.
또 먹고 싶어?
또 네.
유찬이도 먹고 싶어?
한번 맛을 봐야지.
맛을 봐야지. 잘 뜯네. 오, 혼자서도 잘 먹네.
맛있지만 꿀 같은데.
응, 맛있지만 꿀 같은데. 여기에 꿀이 정말 들어있어. 사양벌꿀. 홍삼 정차, 사양벌꿀, 홍삼 추출액, 정제수 홍삼. 되게 몸에 좋은 겁니다. 몸에 좋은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생각합니다. 배 농축액도 들어있고 적포도 농축액도 있고 홍삼 정차, 사양벌꿀 막 여러 가지 좋은 원재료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이게 보이시죠? 어우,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우유 대두 함유 맛있나요?
네, 네, 아빠.
<laughs> 우리 유연이도 맛있다고 두 개나 먹었어요. 소명한방 숨숨 한방 젤리.
오이?
띠용.
여기
응.
농약이라고 적혀 있는데. 소명한방 쑥.
소명한방 숨숨 한방 젤리.
초록색 같아요.
여기 초록색이에요?
이렇게요.
와우. 젤리 형태야?
응.
꿀? <laughs> 꿀맛이야? 하루에 하나에서 3개 정도 먹을 수 있어. 3개까지 먹으면 괜찮아. 여기서 권장량이 적혀져.
그러면 50개 먹으면?
50개 먹고 싶다고?
<laughs>
안 돼, 안 돼. 너무 많이 먹지 말고. 좋은 게 많이 들어가 있지?
근데 밤에도 먹고 싶은데?
<laughs> 밤에도 먹고 싶어?
네.
소명한방 젤리의 특징은 농협에서 만들었고요. HACCP 인증시설에서 제조를 했습니다. 소명한방 숨숨 한방 젤리, 소명한방 총명한방 젤리 모두 좋은 제품이죠. 안전관리 인증 마크가 있어서 믿을 수 있죠. 소명한방 숨숨 한방 젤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